오늘 명일방주 새 이벤트가 열렸거든. 그러면 당연히 가챠가 새로 나왔겠지.
맞다.
그럼 또 가챠를 해야 되지 않겠나. 근데 솔직히 차라리 지금 그냥 폭사해버리고 시험 칠 때 찍은 거 다 맞았으면 그게 더 좋겠음.
뭐 그게 훨씬 좋지.
그래서 제발 차라리 게임을 폭사하고 이번에 있을 시험을 좀 잘 쳤으면 좋겠다. 좀 씁네.
어떻게 사람 이름이 지마?
4만 개니까 한 70연차밖에 못해. 10연차인데 파란색 연기 나오면 존망한 거디. 이 존망한 거야 이게.
했는데?
봐봐라. 이렇게 4성밖에 없다. 이 개 존망한 거라. 자, 한 번 더 해보자. 일단 이거면 5성인데 여기서 만약에 무지갯빛으로 팡 하고 터지면은 6성이고 이러면 5성이야. 두 개네. 가자. 이러면 6성이야. 근데 픽돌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.
오, 이왕이면은 원하는 걸 가져가자고.
여기 맨 끝에 있네. 한번 보자.
네.
6성! 와, 씨.
이거임?
이거 픽돌 당한 건데 성능픽이 픽돌 당한 거야.
오, 암튼 이득이네. 아님 말고? 아닌가, 아닌가.
얘도 성능픽인데 얘는 10, 10, 10, 10, 10 성능픽이야. 남은 거 다 꼬라박자. 별거 있겠나? 여기서 만약에 무지갯빛으로 떠주면 6성. 자, 5성. 이번엔 새로 떴는갑네. 아, 얼마 안 남았다. 좆되는 게 코앞이다. 여기서 폭사, 아, 또 픽 드릴 수도 있거든.
뭐가 뜨면 되는데?
저 무에나라고 남캐 나오면 된다.
아, 뉴에라.
무에나.
이름이 시발 비글이네. 나
여기서 만약에 무에나라는 친구가 떠줘야 되는데 스카디가 여기서 깔끔하게 터지고 시험 붙자.
스카디인데?
빨리. 이거 쓰레기라는 거야. 또 5성.
잘 안 뜨노?
가챠 게임 다 그렇지 뭐. 또 게임잖아.
맞다.
모아놓은 거 탈탈 털고 가보자. 자, 이러면 또 5성이야. 5성 2개 떴네. 그래도 아이 좋다. 스킨 살 돈까지 탈탈 털어서 넣었는데 또 5성으로 끝나네. 오야, 5성 2개나 뜸. 아, 너무 좋다. 내가 이제 비틱질을 해볼게. 지금 단차로 먹는다.
뭐 이제 시험이 잘 되겠지.
이러면 시험이 잘 되는 수밖에 없지. 솔직히 이러고 시험 망하면 울어야지.
잠시 후.
가챠 알람 시원하게 끝내야지 안 그럴라?
맞다.
내가 13낭자 메타 보여줄게. 이거 터지면 앞으로 14남자라고 부르면 돼. 상남자는 뭐 이 단차 이제 그런 거 간 안 보지? 좀 볼 걸 그랬나? 5성 3개.
역시 커피 땅콩이다.
아, 진짜 내가 할 말이 안 나오네. 자, 6성. 6성이야, 6성이야. 여기서 떠주면은 제일 완벽한 엔딩이거든. 다섯 번째인데 스킵해볼까 이번에는?
뭐 그냥 한번 보자. 어떻게 사람 이름이 꿈?
무에나 제발. 노란색 머리에.
뉴에라, 뉴에라.
아, 이 씨발 유해라는 마영전이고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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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맞다.
떴다!
어, 나왔다. 야, 근데 저는 10K처럼 생겼다, 진짜.
근데 10 성능 비기. 아, 이제 이거 키우면 된다. 아이, 너무 신난다. 뽑았네. 해냈다. 해냈다.
역시 킹이 강주다.
해냈어. 그래서 제발 차라리 게임을 폭사하고 이번에 있을 시험을 좀 잘 쳤으면 좋겠다.